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탁박사입니다. 자, 2022년 6월 17일 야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잘 들리시면 1번 좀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방송 잘 들리시네요. 자, 그러면 야간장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스닥 지금까지 좀 흐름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예, 전일 자, 이 다시 신저가의 를 만들면서 자, 급락 흐름을 만드는 후에 자, 오늘 지금 현재도 자, 반등이 상당히 약한 좀 모습이죠. 지금 어쨌든 지금 이쪽에 중심선은 지금 살짝 돌파해서 그 위쪽에 조금 예, 지지 흐름은 보여줍니다만은 자, 최소한 지금 한 15,000선, 11,500선 부분대까지는 좀 반등 흐름이 좀 나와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거기까지는 지금 반등 흐름이 못 나오고 있고, 자, 단기적으로 여기에 라인대, 자, 11,000 한 300 정도에서 지금 조금 저항을 받는 자, 그런 모습입니다. 자, 어쨌든 자, 시장은 지금 현재 상당히 좀 약한 흐름이 지금 예, 반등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자, 고로 이렇게 반등이 약하면은 또 추가적인 자, 하락 흐름을 열어놓을 수가 있다는 것인데, 자, 지금 자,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자, 지금 현재 이게 지금 아이고, 이게 연결이 안 돼 있구나. 연결 선물이 안 돼 있네. 자, 1차적으로 지금 이 구간대가 지금 무너지면은 지금 만선까지도 최대 자, 폭을 열어놓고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자, 1차적으로 지금 예, 11,000선까지 자, 최소한 지금 추가적인 좀 오늘 하락 흐름이 자, 나와준다면은 자, 11,000선까지는 최소한 지금 좀 열어놓고 자, 시장 흐름을 봐야 되겠고, 자, 어쨌든 다음 주에 뭐 시장을 돌려줄 수 있을지가 가장 큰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추세적으로 자, 뭐 지금 하향 이탈은 살짝 살짝 꼬리상으로 <clears throat> 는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자, 이 추세 구간을 하방 추세를 돌려놓은 구간을 쉽게 하면 이제 조금 자, 지지 역할을 하면서 지금 그 라인대를 지금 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이쪽으로 아래쪽으로 들어온, 완전히 종가상으로 또 들어온다면은 자, 아까 전에 자, 말씀드린 대로 자, 최소한 지금 11,000선까지는 좀 내려놓고 자, 시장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예, 시장 흐름이 이쪽에 이 추세선은 뭡니까? 아닌데. 자, 아래쪽이네요. 아래쪽 추세선이 위쪽이 나오고 있는데, 자, 어쨌든 지금 이 하단 추세도 마찬가지로 지금, 자, 돌파를 시켜놓고 조금 지지하고 반등하고 지지하고 지금 반등하는 모습인데, 그런 또 이 내려온다면은, 자, 이 라인대까지도 지금 조금 내려올 수가 있을 걸로 봐지고, 61선으로 오는 지금 뒷저항은, 자, 일단 한번 보면은, 예, 자, 지금 이쪽이 조금 저항 구간이 되겠죠. 자, 지금 크기가 지금 어쨌든 뭐 이리저리 걸리는 구간이, 자, 강한 저항이 11,500선입니다. 그죠? 예. 자, 어쨌든 뭐 시장 흐름이 지금 다시 지금 약세 흐름이 흘러나오고 있고, 자, 지금 38선 중심을 지지를 하느냐 이탈하느냐가 지금, 예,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자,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또 설령 지금 현재는 이탈을 하더라도, 예, 야간장이, 자, 본장이 시작하면은 다시, 자, 위쪽으로 돌아와 준다면은, 예, 추가적인 조금 흐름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뭐 지금 천천히 조금 보도록 하겠고, 자, 오늘 우리 카톡방에는 오늘 1차 매도가 392자리인데, 자, 거기까지는 지금 미치지 못했고, 지금 321을 지금 고점을 찍고서 지금, 예, 하방이 조금 밀리는 모습입니다. 자, 아까 제가 3시에 말씀을 드릴 때는, 자, 지금 아래쪽에 중심선이 있으니까, 자, 예, 다시, 예, 그 조금만 지지만 된다면은 좀 상방 흐름을 좀 봐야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후로 뭐 어쨌든, 자, 상방 흐름을 만들어줬고, 자, 지금 아래쪽에는 지금 오일입니다. 오일도 지금 현재, 예, 지금 단기적으로 눌림 흐름이 나오는 구간이죠. 자, 지금, 자, 아래쪽에 지금, 110달러, 115 전으로 115달러에서, 자, 이게, 112달러, 자, 이 구간이 좀 지지 구간인데, 지금 쉽게 하면 눌림의 N자 패턴으로, 그죠? 자, 그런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런 눌림을 주고 다시 지금 재차 상승으로 전환을 할지, 아니면은, 자, 이게, 자, 하락 마감으로 하락 쪽 추세로, 자, 흘러갈지 지금 조금 흐름이 중요하겠고, 자, 물론 위쪽으로는 이제는 단기적으로는 또 이 120달러가, 자, 지금, 예, 강한 장으로, 예, 잡히는 만큼 지금 조금 흐름을 봐야 될 것 같고, 자, 오늘 고점이 뭡니까? 자, 우리 오늘 1차 매도에서는 우리 충분히 눌림을 좀 줬죠. 1차 우리 매도가 118.38짜리인데, 118.38이면은 충분히 조금 자, 반등은 나오고 조금 살짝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요 구간인데 여기서 자, 눌림을 주고 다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는데 우리 2차 매도 자리는 예, 119.38이죠. 119.38인데 예, 118.97 지금 113불을 예, 돌파 못하고 자, 지금 저항을 받으면서 자, 강하게 지금 자, 하방 흐름세를 좀 타고 있습니다. 자, 오일도 지금 자, 이 38선을 지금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 추가적으로 좀 더 자, 하락 흐름이 좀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봐지고, 어이구, 이 뭐야, 그 사이에 자, 나스닥이 상당히 조금 또 급락 흐름이 나옵니다. 자, 어쨌든 지금 뭐 조금 그대로 보겠습니다. 지금 다시 이렇게 급락 흐름이 나오고 다시 저가 11,200 구간대에서 또 지지를 받으면서 장 또 본장이 시작하고 예, 반전을 돌릴지 이 추세가 지금 하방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준비 과정인지 자, 흐름을 좀 그대로 예, 대기하면서 흐름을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대로 대기할게요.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자, 그래, 됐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됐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10만빵 익절 잡고.
주문 매수 체결되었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아이씨. 끊어먹부터. 자, 나이스 빵꾸. 자, 일단 나이스 빵꾸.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자, 10만빵 익절 잡고. 아이씨, 또, 10만원에 또 깔짝깔짝거리는데. 좀 쳐박아라! 자스가, 그래, 쳐박아라. 이제 모르겠다, 씨.
주문 매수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하하하. 같은 대자마자 치면. 아이씨, 막 나온다, 이게, 씨, 참. 자, 어쨌든, 이 뭐, 자, 지금은 반등을 이용해서 좀, 매도빵을 좀 잡기는 잡아야 되는데, 자, 200을 재차 돌아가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자, 중간에서 한번 73이나 78이나 고서 한번 잡으려 했는데, 자, 그렇지! 야, 나, 야, 야! 야, 야, 야! 또 우리 앞에서 또 이지랄한다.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와, 이거 씨, 진짜 또 깔짝깔짝거린다. 와, 그래, 이제 가라, 씨, 모르겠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니 맘대로 해버려, 이제. 가든가 말든가. 니 맘대로 해버려, 씨. 자, 안 따이면은 제가 그냥 갑니다, 지금은. 와, 씨, 가봅시다. 뒤질 때만, 저점 깨질 때까지. 가자! 백픽이 날아가던가. 백픽이 날아가던가 말든가, 모르겠고.
오씨. 자, 이게 50만 무너지면 되네요. 50만 무너지면. 53이마, 오마. 어쨌든 자기 아마 100틱짜리입니다. 100틱짜리. 백비기 자리입니다. 백비기 자리. 이씨, 여기 8호에 잡아놓자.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모르겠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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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금만 더 찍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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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나이스 백비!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찍기나, 찍었다. 결국 해냈습니다. 동민 여러분, 동민 여러분 해냈습니다. 해냈습니다. 나이스 빵꾸. 예, 자, 별풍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그냥 그대로 내려오겠습니다. 아, 추가도 안 봐도 되겠고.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50이만 깨라! 50이만 깨라! 50이만 깨라, 그래! 자, 20방이라도 깎아. 20방이라도 깎아.
정정 확인되었습니다.
50이만 깨라! 그럼 저좀 다시 깬다. 달려라 달려 짱가 나라라 마라 짱가. 40만 빵 50만 빵 왔습니다. 동민 여러분, 50만 빵 익절 잡아도 되겠다. 50만 빵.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나이스 백틱! 또 백틱입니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또 백틱이. 백틱이다. 백틱이다. 나이스 빵꾸 백틱이다. 아이구야. 아, 나이스 백틱이다. 이거 어디 갔노? 으아, 환호를 안 할라. 환호를 해야지. 그렇지.
그러니까 공방게임 쉬워. 아, 그래 안 되는 건데. 미치고 환장하겠네. <laughs> 공방 정방게는 와 그래 안 되는 거야. 아, 문디 같은 것들 참 환장한다니까, 환장해. 사팔대기 뿌라지만 한번 쫓아다가 보고. 사팔대기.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자, 한번 아까처럼 한번 더 밀어. 또 씻고 깔딱깔딱거린다. 에이씨. 탁 빠개져야 되는데. 빠개지라, 빠개지라, 그래! 빠개지라, 빠개지라, 이제 모르겠다, 이씨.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또 따문 게, 이 새끼야, 또 우리 거. 확실히 불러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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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또 10만원 걸어놓으면 또 10만원 또 처먹게 돼. 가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요거를 놓고, 30만 빵!
주문이 접수되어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수시마 더 이돈, 씨, 희한하네. 무방대기를 좀 해야 된다고요. 아저씨들아. 정신 못 차리는 이 아저씨들아. <laughs> 정신 못 차리는 아저씨들아. 무방대기를 좀 하라고요. 움직이라고요. 오당때는 개떡처럼 붙어갖고, 이씨. 아이씨. 자, 이제, 그럼 뭐, 이제 뭐, 10만원, 너무 아깝다.
주문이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30만 넘게 나왔는데, 씨. 나이스 빵꾸요! 나이스 빵꾸요! 별풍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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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죽여줘요.